예수 그리스도의 최후의 만찬은요, 유월절 만찬이 아닙니다. 유월절은 유대력으로 니산월 사 일 하루 양을 먹는 날입니다. 무교병과 함께. 근데 무교병도 아닌 떡을 먹었고 포도주를 나누어 먹었지요. 양도 없었습니다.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르는 일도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후의 만찬이라고 알려진 예수님의 만찬은 유월절 만찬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이에요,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유월절 먹을 것을 준비하라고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다락방을 구해 자리를 만들었어요. 이때가 니산월 십이 일입니다. 니산월 십 일부터 십일 일, 이 일, 삼 일이 준비일이에요. 준비일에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을 제자들과 나누시면서 새 언약을 하는 겁니다. 예레미야로 말미암아 언약하신 그대로 율법이나 절기와 상관없는 새 언약을 세워주신 겁니다. 그런데 이 새 언약은요, 마음에 새겨진다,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면서 이것은 내 너희를 위하여 드리는 몸이다. 이 피는 너희에 위하여 바쳐지는 대속 제물이다. 이렇게 새 언약을 합니다. 떡과 포도주지만 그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예언한 거지요. 이것을 기념하라라는 말은 마음에 새겨라 이런 말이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삼 일이에요. 다음 날 빌라도 판정을 받고 골고다 언덕에 올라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죽으실 때 마지막 외침이 다 이루었다예요. 예수님이 숨을 거두고 십자가에 달려있는 것을 유대인들이 보기 싫다고 내리라고 그래서 무덤에 장사합니다. 무덤에 장사하니까 그때가 유월절이 시작되는 일 저녁이에요. 유대인들은 저녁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밤 늦도록까지 유대인들은 진짜 유월절 만찬을 했지요. 양의 고기를 먹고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예수님은 무덤에 장사되어 있었고, 그 다음날 이제 아침이 되면은 유대인들은 성전에 가서 유월절 감사 제사 드렸겠지요. 예수님은 여전히 무덤에 장사되어 있었고, 그리고 저녁부터는 무교절이에요. 양을 먹을 때 무교병하고 함께 먹어요. 그래서 십오 일부터는 무교절이라 그래요. 무교절 밤까지도 예수님은 무덤에 장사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새벽에 부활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으로 무덤에 장사돼 갖고 그대로 끝나면 우리는 아무 소망 없어요. 죄 삭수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그리스도가 죽었다 그거예요. 죽고 끝이 나버리면 내가 죄 사함을 받았는지는 모르지만 사망 권세를 이긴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유월절 다음 날, 그리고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신령한 몸을 보이시고 영원한 생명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을 역사적 사실로 증거한 것이 바로 안식 후 첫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